받으실 분은 임동학 명예회장님, 이백배 명예회장님 두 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. 수여는 백원의 회장님, 정남길 이사장님이 해주시겠습니다. 먼저 임동학 회장, 명예회장님 앞으로 한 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추대장 제오 대 명예회장 임동학, 기하를 융합지식과 창조가치의 미래비전을 지향하는 전 회원의 마음을 담아 명예회장으로 추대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팔 일 대한민국지식포럼 회장 배건해, 이사장 정남길. 네. 추대장과 꽃다발 수여, 수여였습니다. 아유, 축하드립니다. 네. 네, 기념 촬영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예, 웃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잠시 임동학 명예회장님 뒤에 네, 다음은 이백배 명예회장님 한 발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추대장과 꽃다발 수여가 있겠습니다. 정남길 이사장님과 백원의 회장님의 수여식과 전, 꽃 전달이 있겠습니다. 추대장 제오 대 명예회장 이백배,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팔 일 대한민국지식포럼 회장 배건해, 이사장 정남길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예. 멋진 기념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자, 또 예. 회장님, 명예회장님, 임동학 명예회장님하고 네 분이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. 예. 웃으세요. 예, 이렇게 기쁜 날, 네, 우하하하하 하고 웃, 웃으세요. 아, 좋아요. 소리내서 한번 웃어볼까요? 다 같이 한번 웃어볼까요? 시작. 우하하하하. 아, 너무 좋아요. 웃어야지만이 멋진 사진이 남습니다. 네, 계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이어서 우리 박종규 고모님 추대장 수여가 있겠습니다. 고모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. 네.
네, 박종규 고문님을 단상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 추대장 제오 대 고문 박종규. 귀하를 융합지식과 창조가치의 미래 비전을 지향하는 전 회원의 마음을 담아 고문으로 추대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팔 일 대한민국지식포럼 회장 배건해, 이사장 정남길. 네, 추대장과 꽃다발 전달이 있겠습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네, 세 분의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나오시고 멋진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예. 자, 이어서 당선증 수여식이 있겠습니다. 받으실 분은 최지영 운영이사님, 정동욱 연출이사님이십니다. 단상으로 예, 나와주세요. 네, 늘 수고가 많으십니다. 우리 최지영 이사님하고 정동욱 이사님께서 먼저 최지영 운영이사님, 당선증 제오 대 운영이사 최지영, 귀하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대의원 총회에서 운영이사로 당선되었기에 이에 당선증을 드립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팔 일 대한민국지식포럼 회장 배건해, 이사장 정남길. 네, 당선증과 꽃다발 전달식이 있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또 오, 오 대 때 수고 많이 해주세요. 아, 오늘 이렇게 멋지게 또 하고 나오셨어요. 박수 좀 주세요. 네. 감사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. 다음은 정동욱 연출 이사님이십니다. 당선증 제오 대 연출이사 정동욱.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팔 일 대한민국지식포럼 회장 배건해, 이사장 정남길. 네, 당선증과 꽃다발 전달이 있겠습니다. 예. 아유, 많이 좀 도와달라고 우리 또 정남길 이사장님께서 말씀하셨어요. 늘 수고가 많으셔요, 두 분이요. 다시 한번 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네.
자, 네 분. 네, 기대로요. 자, 기대로 쓰셨대요. <laughs> 네. 예, 네 분. 아우, 멋져요. 박수 좀 주세요. 네. 감사합니다. 두 분 축하드립니다. 예, 수고 많으셨습니다.